음.
승천룡은 그냥 아예 하나 비우는 걸로 가요?
제가 일단 리딩 해볼게요.
내가 아까 가보려고 노력했는데 모닝에게 쫓겨나서 뛰어갔더니 늦었더라고.
감사합니다.
자리를 대략적으로라도 정하고 싶긴 한데 그것도 좀 힘들 것 같아요.
제 랜덤이라.
근데 아까도 지금도 나랑 모닝한테 했거든.
아, 그래?
네.
어.
근데 그거는 그냥 진짜 운일 것 같고 걸 딱히 이 자리가 정해져 있는.
그냥 원딜이 아래쪽 쳐다보고 근딜이 위쪽 쳐다보는 거밖에 없을 것 같아.
일단 그러고 있는데 그래도 의미 없잖아, 지금. 계속.
아니야, 모닝이 위로 가서 그래. 어씨, 여기까지 가.
아,
멜님, 저한테 와주셔야 돼요.
아, 말도.
모닝 다섯 시 쪽 한번 봐주면 괜찮을 수도?
나이스.
원딜이 그 다섯 시랑 일곱 시 보고 근딜이 몇시냐, 한 시, 세 시 보는 식으로 하면
매우 귀찮아지는. <laughs>
일단 그렇게 해보는 게
대충 되지 않, 음,
아이릭 잘 다녀와야 돼. 갔다 오면 먹을 게 없겠지만
웃겨 진짜. 이제 풀피도 안 채워주기 시작했어.
신문,
<laughs> 한 방에 안 죽는다는 걸 아니까.
대충 살아서 오겠지.
<laughs>
마, 나 배고파.
뭐 아이리
적당,
일하고 왔더니,
죽겠네.
적당히 차려 먹으렴이라고 대답하는. <laughs>
일하고 왔더니 밥이 없어.
아,
짠!
키를 좀 더 보긴 해야 되는구나. 아이피 때문에.
아, 한 번만, 아.
아, 진짜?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.
그런 것 같아요. 알고 있었어.
개웃겨 진짜.
원래는 그 모닝이나 그 탱커가 처리하고 와도 피가 상대적으로 좀 피통이 널널하니까 따로 피를 안 봐도 되는데 아이릭은 그게 아니니까
말에 좀 오해가 있네.
내단 쓸까? <laughs>
내단
아, 나 그래도 그거 줬어.
저거 다녀온 피로 진짜
그거 뭐냐, 이름이.
별배네?
날개?
뭐? 아, 그래?
여왕의 날개? 그냥 별배네, 아니 별배네. 그냥 내단 쓰는 게 낫지 않아?
뭐 언제 써야 돼?
맞고 나서.
어 맞고 나서
맞고 나서. 아, 그래?
내단으로 되나? 내가 딜러를 안 해봐서 내단 회복력이 얼마나 되는지.
나난 크리 뜨면 꽤 많이 뜰걸요?
기도 메타 해야 돼?
크리 안 떠도 근데 그 정도 피는 채울 것 같은데 내 생각에.
추모랑 계단까지 쓰면 아마
그치만 별배네. 마나 많이 잡아먹는단 말이야.
그러니까 내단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. 결국에는 마나도가 좀 많이 들긴 하지.
이게 탱커 체험학습 같고 재밌긴 하네.
재밌어서 다행이네.
힐러는 별로 재미없어 하는 것 같아.
힐러들은 뭘 해도 재미없어.
아닌가? 로제님도 약간 이런 이상한 거 하면서 재미를 느끼시는 특이한 분인가요 혹시?
어, 그냥 뭐 새로 실험할 게 있으면
아, 새로운 매드
좀
어,
사이언티스트의
아니 보통은 그 승천용 계속 터진다고 실험 안 되니까 귀찮다고 할 것 같은데 나는.
어,
그 사람은 절바에서도 냉남 실험해보겠다고 인스타니아 화염구에 사람을 다 죽인 다음 흠 이렇게 되는군이라고 말했던 사람이야.
<laughs> 아 맞다.
되게 이상하게 들리잖아, 그렇게 말하면.
아 그랬잖아.
진짜잖아.
<laughs>
아니 근데 맞는 말 아니에요?
완전 카페처럼 다들 으악 이러고 죽고 있는데 음 이렇게 되는군. <laughs>
<laughs>
뭔가 좀 어감이 이상한 느낌.
자,
아, 진짜 그렇게 말했어.
맞아.
아, 물론 그건 나도 기억이 나는데.
승천용 나올 건데 저 글풀이 글풀이를 한 번만 당겨주실래요?
그래서 되게 충격받았다고.
아무나? 나 신보 있어. 이건 웬만하면 터질 것 같은데 일단 찾아봅시다.
아, 미래봐.
일곱 시
그런다 못해.
일곱 시래요. 어이구.
아, 너무 멀었.
모닝. 모닝.
잠깐만, 이거 두 명 다 하면,
두 명 다 가버렸어.
내가,
어, 뭐야.
<laughs>
내가, 내가 하나 들어가서 처리한 다음에.
어디 갔다,
어떻게 된 거예요? 저 일곱 시 가긴 했는데.
어디 갔다 다시.
모행님이 가는 걸 로제님이 못 보셔서
아니, 그러니까
둘 다 나와버렸어요.
아니야, 설이랑 같이 가지 않았어?
저는, 저는 아니었고, 저는 징계상자였는데 저 두 개 빈 거 보고서 그냥 제가
아이릭 자한 한 번만. 나중에.
아,
하나 맞고서.
설이랑 모닝이랑 같이 다섯 시에 있다가 둘 다 일곱 시로 달려가다가 <laughs> 결국 다섯 시가 비었어.
멜님 마백 켜주세요.
아,
마백 켜주세요.
이게 그렇구나.
근데 이거 징 맞고서 들어가도 안 죽는데?
방어.
안 죽는다고?
어, 나 지금 방금 내가 들어간 거야? 하나밖에 안 들어가.
아, 그래?
어.
엥? 빅마크 들어가면 그 디버프 걸리지 않아요?
그러니까 그냥 경계선자가 들어가 살았어요, 그냥.
에?
진짜요?
디버프 있어서 죽지 않아, 그거?
디버프 있어서 죽지 않나?
그니까.
뭐지? 그럼 두 개 터진 거야, 방금?
아니요, 하나밖에 안 터졌어요.
피가 두 개?
하나만 터졌어.
어.
일곱 시는 모닝이 들어갔어.
일곱 시 파괴됐어?
응.
아, 아이릭 뒤쪽으로.
그래.
아슬하게 내가 실패한 거고, 일곱 시까지 된 거고.
어!
어,
어,
어?
큰일 났다, 이거.
아니다.
처리할 사람이 죽었어.
어, 어, 어.
아, 미안해.
도망가.
어? 저걸 살았다고?
오, 헐.
저걸 왜 살아?
와, 진짜 살았어.
방금 뭐야? 방금 약간 소년 만화 같았다.
<laughs> 아, 여기 아니잖아.
약간 쫄들도 그랬을 것 같은데. 해치웠나?
<laughs> 해치웠나? <laughs>
해치웠나?
해치웠나 하면 아직이다 하면서 튀어나오는 그거?
맞아.
아, 야, 진짜 개멋있음.
왜 양아치 거야?
안 돼!
<laughs> 부다닥.
별 차이 없지 않아?
별 차이 없네.
아, 나에게 한 번만 더.